2024년 11월 마지막 산행으로 호기하고 송이 산행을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기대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뜻밖의 또 송이를 이렇게 보게 됩니다. 기대가 정말로 현실이 됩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정말로 아름다운 송이. 이야, 정말 멋집니다. 또 둘러보겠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또 송이가 발견됩니다. 자, 여러분 보십시오. 여기 있죠. 여기 어디 있죠. 네. 또 있습니다. 또 발견됩니다. 또 발견됩니다. 야, 금년에 무슨 징조입니까? 이게 11월 중순 10일이 넘었는데, 야, 오늘 득템, 송이 득템, 자연에 감사를 드립니다. 바로 채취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채취를 하겠습니다. 아, 정말 좋죠? 예, 정말 좋은 송이입니다. 가시밑동에 명감나무 가시밑동에 있는 송이 채취하겠습니다. 아, 아름다운 송이입니다. 한 군데서 이렇게 네 송이를 땄습니다. 송이 딴 자리는 다시 또 묻어주고요. 균사 보호를 위해서.
이렇게 한 곳에서 한 곳에서 귀한 송이, 네 송이를 득템했습니다. 여러분 정말 좋으시죠? 예. 자, 여러분 보십시오. 송이가 올라옵니다. 정말로 아름다운 송이가 올라옵니다. 아, 이게 무슨 조화예요? 무슨 자연의 조화예요? 지금 11월 중순 10일, 11일인데 이게 무슨 자연의 조화입니까? 이렇게 늦게 지금도 송이가 올라온다는 것 자체가, 이야, 이거 보십시오. 이거 보십시오. 이거 보십시오. 정말로 아름다운 송이나 올라옵니다. 이야, 늦가을, 늦송이, 마지막 송이 대박입니다. 아무래도 가을 수분이 부족하다 보니까 송이가 금방금방 뽑아집니다. 구강장에 묻어주고요. 아, 이건 대물 1등품입니다. 1등품. 또 찾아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보십시오. 바위 틈에도 이렇게 송이 있죠? 예. 자, 다 팼는데, 멋진 송이입니다. 아주 다 팬 송이 아주 큽니다. 우와, 이런 송이가 양이 정말로 많이 나옵니다. 이야, 대박! 완전 소도방 뚜껑 송이, 소뚜껑 송이 득템했습니다. 네, 묻어주고요. 아, 땅떨어진데, 예, 바위 틈새에 저기 하나 보입니다. 이게 올까요? 이야, 예, 꼭꼭 패서 숨어 있죠. 예, 이게 송이가 팼습니다. 상당히 커 보입니다. 조심조심 내려가서 채취를 하겠습니다. 이런데 꼭꼭 숨어있는 송이 잘도 찾아냅니다.
자, 여기 보십시오. 여기 보십시오, 여러분. 정말로 뭔가 상당히 볼록한데 볼록합니다. 여기 들춰보겠습니다. 정말 송이가 있을 것 같아요. 우와, 우와, 여러분 보십시오. 이래서 송이 따는 재미가 이래서 있나 봅니다. 정말로 송이 먹는 것보다 따는 재미가 이렇게 즐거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와, 오늘 또 화이팅! 감사합니다. 채취하겠습니다. 한 군데서 이렇게 세 송이를 봤습니다. 구광자는 이렇게 다 눌러주고요. 다시 찾아보겠습니다. 11월 10일이 넘어선 오늘이 11일인가요? 정말로 가을 마무리 늦송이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좋은 기대는 하지 않고 왔는데 그래도 소기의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둘러보는데요. 여기에 정말로 또 하나 정말로 멋있는 송이가 잡혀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아, 낙엽 속에 이렇게 숨어 있다가 제 몸을 밖으로 드러내 보입니다. 채취하겠습니다. 예. 12월 중순에 송이를 이렇게 따본 것이 참 처음인 것 같습니다. 자연은 참 오묘합니다. 금년에 폭염이 늦게까지 있더만 이게 송이가 늦게까지 식생을 하고 있습니다. 또 다시 둘러보겠습니다.